안녕하세요. 엔비모터스 동네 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쿠퍼 이 세대 알 오십육 모델이고요. 엔 십사 엔진이 올라간 차량입니다. 헤드 불량나서 들어와, 냉각수 오버히트해서 들어와, 진짜 온갖 병이란 병은 다 걸려서 옵니다. 내 차가 안 걸렸다 해도 조만간에 터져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터보차저 노멀 차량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자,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까요? 본네트를 열었을 때 이렇게 앞에 이만한 게 이렇게 올라와 있다. 이거는 이제 터보차저. 이게 없다. 그러면 노멀 차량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구독자분이기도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왜 입고를 해주셨냐면, 자, 보실까요 한번? 이 누유 때문에도 오셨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오일 필터 하우징이라는 게 밑에 들어갑니다. 이제 그 부분에 필터 하우징 접합부에 그 오링이 들어가요. 그 오링들이 경화가 돼서 그쪽에서도 누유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카바에서도 누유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체인 tensioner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 안쪽에 체인 tensioner라는 부분이 있는데, 타이밍 체인 tensioner 뒷부분에 와셔가 껴지는데 그 와셔가 많이 눌려가지고 오일이 누유가 진행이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참 고객님한테 제가 말씀드렸더니 왜 이건 새 걸로 갈았는데도 누유가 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지금 교환 되신 상태입니다. 저희한테 오기 전에. 자, 이거 보세요. 한 달 전에 교환했다라고 하는 카바인데 누유가 그대로 교환 전과 후와 변화가 없다고 해요. 이거 중국산이거든요. 중국산 카바는 아무리 갈아도 이거 안 잡힙니다. 새는 거. 금액은 싸요. 왜 그냥 정품은 사십구만 원 정도 가는데 일반 중국산은 해봐야 십오만 원, 십칠만 원 좀 갈 거예요, 아마 이게. 그런데 이제 고객 입장에서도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클리닝을 내가 해놔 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은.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바꾸라고 하니까 고객 입장에서도 좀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업체에 오시는 고객들이 있다면 제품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있고 더 저렴한 것도 있다, 설명을 드려요. 왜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들의 선택? 선택 권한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부품급이 아무리 중국산이어도 A, B, C급이 있어요. 난 제일 싼 거? 그냥 최대한 급한 것만 막을 거야. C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난 조금 찰래요. B. 그냥 완벽하게 해주십시오. A입니다. A는 어떻게 하냐? 오이 제품으로 작업을 다 해요. 중국산 안 써요. 오이 제품으로. 생산 라인이 똑같은데 마크만 지운 제품들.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구두적으로 설명을 한번 할게요. 자, 저희가 이렇게 앞판넬을 다 탈거를 할 겁니다. 라이트고 라지에다고 통째로 다 걷어낼 거예요. 걷어내서 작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터보차저도 탈거를 한 다음에 터보차저 라인으로 올라오는 공급 파이프까지 탈거를 해주고, 이게 우리가 작업할 게 이렇게 보면 간단해 보이지만 그 간단한 작업이 아니에요. 이게 모든 게 다 내려와야 돼. 범퍼도 탈거해야 되고 이 안개등도 탈거해야 되고. 한번 영상 속에 어떻게 미니쿠퍼는 누유 작업을 진행을 하는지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오늘 한번 그 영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가 빨리 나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좀 서둘러서 진행을 좀 한번 해볼게요. 조금 작업 속도를 좀 올려서 원래 제 스타일대로 좀 빨리 한번 해볼 텐데, 저희도 이제 날씨가 추워서 난로를 피기 시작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제 호주머니 손 놓고 다니지 마시고 겨울철에 미끄러우니까 이제 이제 몸 관리 잘 하시고, 날씨가 많이 추웠다는 것 좀 표현을 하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좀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누유 작업 진행을 할 거고요. 혼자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하단부에서 이렇게 냉각수를 굳이 빼지는 않아도 돼요. 하지만 이제 부동액이 다 빠져버리면 이 부동액 같은 경우는 지금 열과가 변해서 색상도 많이 얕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 부동액을 다시 사용하진 않기 때문에 밑에서 빼는 거고, 위에서 빼도 상관은 없습니다. 빼도 상관은 없는데 지저분해질까봐 바닥이 미리 좀 이게 배출을 시켜놓고 저희가 위에서 한 번 더 탈거를 할 거예요. 앞 판넬이라고 해서 서비스 캐리어죠. 앞에 라지에다 에어컨 콘덴서를 잡고 있는 이 판넬을 통째로 내리려면 에어컨 가스를 회수를 해줘야 돼요. 에어컨 가스를 회수를 안 하면 이 가스가 알 일삼사 에이라고 해서 현재 이제 많이 변형이 됐죠. 와이에프 일이삼사라고 해서 그 가스가 지금 많이 들어가는데 친환경으로 얘네들이 원래 환경에 좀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위로 공기 중으로 날려버리시는 분들도 많은데 날리지 말고 이렇게 회수했다가 가스는 다시 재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장비를 이용해서 회수를 진행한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사백구십의 가스가 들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십 편차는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회수를 시작해서 현재 우리가 탈거한 게 이제 서비스 판넬이라고 해서 아까 이제 미니쿠퍼 오일 필터 하우징 작업을 하시려면 탈거를 해야만이 이제 작업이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의 터보차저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이 작업을 하지 않고서는 거의 대부분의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실린더 헤드 작업을 할 경우에 미니쿠퍼 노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캐리어를 탈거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 터보차저의 엔진이 장착된 차량은 이렇게 서비스 판넬을 탈거해야만이 실린더 헤드 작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반 노멀에 비해서 터보차저가 공임이 좀 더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손이 좀 많이 가요. 일반적인 노멀 차량에 비해서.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만나고자 하는 녀석을 만나려면 조금 더 탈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오일 누유됐던 흔적이 이 부분 이제 필터 쪽 이제 오링이 들어가는데 그 오링을 제가 이따 뜯어서 보여드릴 건데, 그 부분하고 자주 새는 부분들이 미니가 고질병적인 게 이 부분하고 그 위쪽에 하나 또 들어가요. 오일 라인이. 그 오일 라인은 이게 탈거하면 더 좀 편하게 볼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보여주자고 하면 위쪽에서 한번 제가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입니다. 이제 오일을 공급해주는 라인인데, 리턴 라인인데, 이 라인에서도 이게 유니언 기어기 때문에 약간 놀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처음 교환하시는 분들은 어? 얘가 왜 비슷비슷하게 놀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신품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좌우 놉니다.
근데 이게 나간 줄 알고 문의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일반 정비소에서 저희 이제 인터넷에 블로그 작업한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이 부분은 이상이 없습니다. 원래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 자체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늘 만나야 될 녀석이 이 녀석입니다. 이 파이프는 재사용하게 되면 간혹 새는 경우가 있어서 고객님한테 같이 교환하자고 했는데 이것도 바꿨었네. 비엠더블유 그룹이라고 써있네. 이게 비품이 공급이 되지가 않아요. 얘는 신품백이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냥 작업할 때 얼마 안 하니까 그냥 교환해 주는 게 가장 건강상 좋다고 생각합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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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oh, made a million dollars and I can't go back. Got a lot of jewelry on me, man, you can't hold that. Twelve ask me better, tell him that I ain't so crack. Know your money long when your people can't fold that. I'm ballin', yeah. My mama told
얘가 이제 오일 필터 하우징이라고 그러는데요. 오일 필터 하우징 가스켓이 이렇게 두 건대로 들어가고 냉각수 쿨러가 그 뒤쪽으로 붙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쪽에서 조금 누유가 진행이 된 거고, 이쪽은 냉각 라인인데 그나마도 아직까지는 이제 안 합쳐졌네요. 얘가 주저앉아서 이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린더 헤드가 나갔다, 실린더 헤드가 나갔다, 뭐 쿨러가 나갔다 이렇게 많이 오시는데, 이 가스켓이 터져버리면은 엔진과 부동액이 섞여서 카라멜 색깔 좀 띄어요. 그래서 오늘 고객님이 불편했던 사항이 이제 이런 연기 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가스켓도 바꾸고 주변도 클리닝을 좀 진행을 해서 작업을 좀 얼른 마무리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가스켓 하나가 육안으로 보셔도 얼마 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부품을 갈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탈거가 진행이 돼야 되는지 보셨나요, 잘? 이런 작업들은 미리미리, 겨울철에는 좀 더 심해질 거예요. 왜냐면 추웠다가 식었다 추웠다 식었다 하는 그 경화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예. 겨울은 막 또 차갑잖아요. 또 눈 오고 하면은 운전했다가 세워놓으면 착 식으면서 얘가 좀 경화되고, 그게 반복되다 보면 누유가 좀 빨리 진행이 돼요, 겨울철에. 이렇게 보시면 오링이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가는데 얘네들은 그나마도 좀 쌩쌩하네요. 그래도 이제 탈거한 김에 바꿔주는 게 정석. 홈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이, 이 부분 네, 장착이 되면 올바르게 장착되는데, 얘가 대부분 신품의 가스켓을 보면 오링 위치가 자세히 지금 안 보일 거예요. 이 부분이 위쪽으로 좀 높이가 좀 얇고 이쪽이 좀 밑으로 깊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꽂는 게 아니라 홈이 있는 방향 이렇게 눌러지게끔 방향이 얘가 좀 올라와서 평평화되게끔, 네, 그렇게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터보차저로 오일 공급하는 라인 필터 쪽에서 올라오죠. 이 녀석의 오링도 되도록이면은 교환해드립니다. 얼마 안 하고 물건을 미리 시켜놨어요. 전에 교환을 안 하고 실리콘만 덕지덕지 이렇게 발라요. 굳이 여기다 실리콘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건데,
I don't understand half the stuff you're saying. We took a hit, and I don't know if we're worth saving. You don't see what I see, trying to make up with apologies, yeah. It's hard to tell the truth, but I just don't know if I'm even still in love with you. Are we falling deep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et me free if the world was ending? Yeah. Are we meant to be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tay with me? It's getting late and I just wanna.
이렇게 하면 앞 서비스 판넬은 장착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작업성은 편하죠. 통째로 나오니까. 안 뜯어보신 분들은 대부분 하나하나씩 다 뜯어요. 파셜별로. 그래버리면은 일이 더 커지죠. 에어클리너 통이라 그러죠. 에어클리너 통을 탈거를 할 거예요. 이 탈거하는 이유는 그 누유를 보였던 부분이 타이밍 체인 tensioner 쪽에도 누유가 좀 있어서 아마 얘도 개선품이 장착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지금 tensioner가 짧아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개선을 좀 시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장착되어 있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하고, tensioner도 개선용으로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 자, 이게 신품의 tensioner고요. 이게 구품의 tensioner인데 이 와셔가 덜 눌려서 누유가 되는 경우도 많고, 얘가 좀 개선이 많이 됐어요. 길이도 그렇고. 현재는 이제 오일 아예 안 찼기 때문에 길이는 정확하게 표출은 안 되지만, 현재 이 녀석은 마지막으로 개선된 tensioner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교환하는데, 얘 역할은 타이밍 벨트에 장력을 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제 외부에서 밀어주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누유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죠. 끄트머리 부분에서.
이제 마지막 작업이에요. 엔진 오일 배출하고 냉각수 보충하면 끝나는데, 이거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한테 오일 필터 하우징을 작업을 하시게 되면 냉각수와 부동액이 혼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 오일은 교환을 해드리겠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고, 그 파이프 같은 부분도 이제 고객님 몰랐는데 이제 추가로 제가 진행을 좀 했으면 한다 해서 작업을 했고, 이렇게 뭐 오늘 하루 마무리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객님이 원했던 작업들, 누유 작업, 좀 아쉬웠던 부분은 카바를 맨 처음부터 정품을 썼다라고 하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잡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중국산을 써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추후에 바꿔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싼 것만이 결국에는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마무리는 이제 저희가 약품으로 에어건을 사용을 해서 밑에 싹 한번 불어주고 위에 쪽도 한번 불고 그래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작업은 무슨 작업이냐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부동액을 넣기 위해서 진공을 잡아주는 작업이에요. 진공을 잡아주는데, 이 차량을 왜 진공을 잡아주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근데 이 차뿐만이 아니라 전자식 워터펌프가 들어가지 않은 타입들은 대부분 이렇게 저희가 장비를 물려서 에어 작업을 해드려요. 열이 올라가기 전에 냉각수가 순환을 못한 상태에서 열이 받아버리면 실린더 헤드의 문제가 좀 변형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특수 장비가 없으면 에어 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저희가 이런 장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엔진에 무리가 안 가게끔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대부분의 이제 수입차 정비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갖고 있고, 국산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밀어내기 작업이라고 하죠. 냉각수 장비를 이용해서 밀어내기 하면서 그냥 에어를 빼는 방식으로 많이 작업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특수 장비로 해서 진공을 잡고 나서 빨아당기는 방식으로. 빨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호스가 완전 쪼그라들었죠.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냉각수가 돌아다니는 라인 쪽에 에어를 싹 빠는 거예요, 이 장비가. 지금 에어 빼기 이제 장비를 에어를 멈춘 상태고요. 공기를 빨고 있는 상태예요. 이제 저희가 부동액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어떻게 줄어든지 쭉쭉 내려가죠. 그 에어 뺀 자리로 주입이 되는 거예요. 거의 이제 반절 이상이 들어갔죠. 지금 현재 더 이상 못 빨아요. 못 빨면은 이 장비를 해체시킵니다. 작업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부족한 부동액만 좀 보충 좀 하고 위에 마무리로 좀 세척 좀 해드리고. 자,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이제 저희가 미니쿠퍼 오일 누유, 오일 필터 하우징 작업하는 방법, 체인 tensioner 교환하는 방법, 그리고 뭐 엔진오일 교체까지 저희 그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이 정보를 보신다고 하면 미니쿠퍼 타시는 분들이나 이제 이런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어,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작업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이 차량은 일산으로 이제 저희가 탁송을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추운 날씨 건강 주의하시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노모킬?